가계부채는 멈출 줄 모르고 증가세를 이어갔는데요.
우리 수출이 주저앉았습니다.
오염수 방류가 시작된 오늘
일본 자위대가 욱일기를 게양하고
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을
삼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이
가뜩이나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갈등지수 일 위인 나라인데 이 첨예화시킨 장본인이 누구냐는 거예요. 윤석열 대통령으로 모아주고 있는 거거든요.
이낙연 전 대표는 일 년 기한의 미국 연수길에 올랐습니다.
이낙연 당시 경선 후보 측으로부터 최초 제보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
회사에서 받기로 한 퇴직금은 오십억 원.
특검해야죠.
대통령실은 즉각 거부권을 언급했습니다.
이재명 후보 득표율 칠십칠 점 칠칠 퍼센트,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끝이 아닙니다. 그렇죠? 네! 앞으로도 계속 가야죠. 네!
앞으로 그러면 저도 여러분한테 배워서 똑같이 할 거예요. 당대표하고도 얘기 안 할지도 몰라요.
여러분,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검찰 정상화법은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통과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의 진짜 주인은 국민이듯이 민주당의 진짜 주인은 바로 여러분입니다.
검찰이 청구한 이 대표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.
정봉주 전 의원이 대법원에서 무죄를 확정받았습니다.
충남 지역 시민단체 대표 A씨가 일 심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.
부산에서 육십 대 남성에게 왼쪽 목을 찔린 뒤 서울대병원으로 이송돼 수술을 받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.
영 점 칠 퍼센트라는 간발의 차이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 다수의 요구를 외면한 채 폭주하는 검찰 정권. 이제는 끝장내야 합니다. 반드시 윤석열 검찰 정권을 끝내겠습니다.